미국은 다 알고 있어. 아주 오래 전부터 보고 있었거든. 조용히, 철저하게. 때가 온 거야. 그리고 이제 밝혀질 거다. 그동안 숨겨졌던 것, 감춰졌던 움직임, 사람들 입에 오르내리지 않았던 이야기들. 한국은 그 한가운데로 들어가게 될 거야. 그리고 나서야 진짜 이름을 되찾을 거다. 지금은 다들 모르지만 머지않아 전 세계가 그걸 알게 될 거야. 한국은 다시 미국의 가장 중요한 조각이 될 거고 그 조각이 맞물릴 때 거대한 그림이 드러난다. 준비해. 흔들릴 거야. 그리고 나서야 바로 설 수 있어. 그가 그렇게 말했습니다. 그것은 예언이었고 동시에 경고였습니다. 미국에서 이든 러셀이라는 이름은 의외로 잘 알려져 있지 않습니다. 방송에도 거의 얼굴을 비추지 않고 언론과의 인터뷰도 피합니다. 공식적으로 그는 정치 분석가로 알려져 있습니다. 미국의 주요 선거 판세, 정당 간 세력 이동, 백악관의 외교 노선 변화 등을 꾸준히 예측해왔고 실제로 그 정확도는 놀라울 정도였습니다. 그가 일반 대중에게 알려지게 된 계기는 이천십육 년 미국 대선이었습니다. 당시 대부분의 예측 모델이 트럼프의 패배를 점칠 때 이든은 단호하게 트럼프가 승리한다고 말했습니다. 그는 심지어 승리 방식까지 구체적으로 설명했으며 개표 당일 그 모든 것이 그대로 맞아떨어졌습니다. 이천이십 년에도 마찬가지였습니다. 트럼프가 정치적으로는 밀리는 듯한 흐름 속에서도 그가 제시한 구도와 흐름은 핵심 지역에서 정확히 들어맞았습니다. 이후 그에 대해 정치 예언가라는 별명이 붙기 시작했고 일부 미국 내부 인사들은 그가 분석을 통해 예측한 것을 넘어서 이미 정해진 수순을 알고 있는 인물 아니냐는 의심을 품기 시작했습니다. 그가 다시 입을 열었습니다. 이번에는 한국에 대해서였습니다. 한반도 대한민국, 그리고 이천이십오 년. 이든 러셀의 예언 속에는 지금까지 그 어떤 발표보다 무겁고 예리한 경고가 담겨 있었습니다. 한국은 오랫동안 미국에게 중요한 열쇠였어. 누구도 그걸 정면으로 말하진 않았지만 아시아에 대한 중요한 결정을 내릴 때에는 미국은 항상 한국을 보고 있었지. 전략적 위치? 맞아. 하지만 그건 일부일 뿐이야. 진짜 이유는 더 깊어. 세계가 앞으로 나아갈 영적인 흐름. 그걸 한국이 가지고 있었어. 그런데 지난 몇 해 동안 그 흐름이 끊겼어. 진실이 보이지 않게 되었고 말도 안 되는 일들이 당연한 것처럼 흘러갔어. 미국은 그걸 가만히 보고 있지 않았어. 조용하게, 아주 정밀하게 조사를 시작했지. 말하지 않았을 뿐이야. 그리고 이제 거의 끝났어. 곧 미국은 그 결과를 세상에 내놓을 거야. 한국에 관해서 그건 많은 걸 흔들어 놓을 거야. 사람들의 믿음, 신뢰, 과거의 판단들. 하지만 거기서 끝나지 않아. 한국은 다시 일어날 거야. 그리고 이번에는 예전보다 더 강하게, 더 분명하게. 세계가 놀랄 거야.
무너지는 줄 알았던 나라가 중심이 되는 거니까. 그것이 바로 한국의 길이야. 그 말투에는 주저함이 없었고 마치 이미 지나간 일을 이야기하는 것처럼 차분했습니다. 어떤 이는 말합니다. 그는 백악관 내부 정보를 알고 있는 자라고. 또 어떤 이는 그가 정치가 아니라 더 깊은 영적인 영역에서 움직이는 사람이라고 말합니다. 정확히 누구의 말이 맞는지는 아직 확인할 길이 없습니다. 하지만 단 하나, 그가 입을 열었을 때는 반드시 그 이후에 무언가가 벌어졌다는 것만은 기록으로 남아있습니다. 이번 예언은 분명히 달랐습니다. 한국, 그리고 이천이십오 년. 그는 이 시기를 결정적 해라고 보았습니다. 이든 러셀은 과거에도 그런 방식으로 암시를 던졌습니다. 예를 들어 중동 지역에서의 미국 개입을 예고할 때는 강 건너 불길이 다시 시작된다는 식의 표현을 썼고 실제로 그 불길은 몇 달 뒤 세계 뉴스를 장악했습니다. 그는 지금 한국에 대해 같은 방식으로 말하고 있습니다. 결과가 곧 나온다. 그리고 그것은 판을 바꾸는 선언이 될 거다. 이 말이 정확히 무엇을 뜻하는지는 알 수 없습니다. 그러나 누군가는 이미 눈치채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그 조사가 어떤 조사였는지, 그 흐름의 끊김이 실제로 어떤 상황을 말하는 건지. 이든은 구체적인 단어를 사용하지 않았지만 그의 말이 향하는 방향은 단 하나였습니다. 그는 지금도 미국 어딘가에서 조용히, 그러나 분명하게 다음 말을 준비하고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이 이야기의 다음 장은 생각보다 훨씬 빨리 도착할지도 모릅니다. 미국은 한국에 대해 아주 오랫동안 들여다보고 있었다. 겉으로는 동맹이지만 속으로는 검토였지. 검토라기보단 감시라고 해야 할지도 몰라. 그리고 이제 그 결과가 나온다. 그게 나오면 누군가는 부정하고 싶어질 거고 누군가는 아무 말도 못할 거야. 하지만 중요한 건 그 누구도 더는 예전처럼 할 수 없게 된다는 거다. 이제는 알아버렸으니까. 이든 러셀은 그렇게 또 하나의 문장을 던졌습니다. 그가 말하는 조사란 무엇이었을까요? 그는 그 조사가 마무리되고 있으며 그 결과가 전 세계적으로 파장을 일으킬 것이라고 말합니다. 그는 이렇게 설명했습니다. 이건 문제야. 그리고 미국은 그 흐름이 이상하다는 걸 오래전부터 눈치챘지. 처음엔 아주 미세했어. 어떤 수치들, 문서들, 그리고 사람들의 반응. 그걸 모아서 다시 분석했을 때 뭔가 안 맞는다는 느낌이 들었지. 그래서 사람들이 모였어. 눈에 띄지 않게. 그리고 기록을 모으기 시작했지. 말 그대로 진짜 조사를 시작한 거야. 그런데 조사하면 할수록 예상보다 깊었어. 착오나 실수가 아니었거든. 처음부터 어긋나 있었던 거야. 그리고 그걸 만든 사람들도 있었지. 계획된 일이었다는 거야.
미국은 겉으로는 한국과의 굳건한 동맹을 유지하는 듯 보입니다. 경제, 안보, 외교 모든 면에서 긴밀한 협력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든 러셀의 말이 사실이라면 그 이면에서는 아주 오랜 시간 동안 말하지 않은 무언가가 쌓이고 있었다는 뜻입니다. 그는 특히 강조했습니다. 이천이십 년, 이천이십일 년 그 즈음이었지. 한국에서 어떤 흐름이 멈췄어. 예전엔 강한 에너지가 흐르던 곳이었는데 갑자기 고요해졌지. 마치 전기가 끊긴 것처럼 뭔가가 틀어진 거야. 미국은 그걸 감지했지. 그리고 진짜 원인을 찾기 시작했어. 한국의 최근 몇 년 어땠습니까? 많은 이들이 느꼈을 것입니다. 말하지 않아도 뭔가 이상하다는 감각. 뉴스에서, 거리에서, 대화 속에서 마치 무언가를 건드리면 안 될 것 같은 분위기. 그리고 그는 아주 구체적으로 말했습니다. 한국은 영적으로도 중요한 땅이야. 지정학적으로만 중요한 게 아니라고. 옛날부터 그래왔지. 결정적인 순간마다 거기서 판이 뒤집혔어. 그런데 최근 몇 년은 아니야. 이상했어. 너무 조용했어. 마치 그 땅의 영이 끊긴 것처럼. 우리도 그걸 이상하게 봤고 다시 들여다봤지. 그걸 말하는 사람은 거의 없지만 실제로는 많은 이들이 알고 있었어. 근데 말을 못했던 거야. 그는 말을 아끼지 않았습니다. 특히 숨이 끊겼다는 표현은 듣는 이들에게 강한 인상을 남겼습니다. 그것은 어떤 정신적 기반, 국민 전체의 기운 자체가 흔들린 상태를 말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는 이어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 맥이 끊긴 이후 한국은 점점 무기력해졌어. 말도 안 되는 일들이 계속 벌어졌고 사람들은 그냥 넘겼지. 누군가는 문제를 제기했지만 금방 사라졌고 그러다 보니 더 이상 아무도 말하지 않게 됐지. 근데 미국은 그걸 기억하고 있었어. 계속 기록하고 있었지. 겉으론 말하지 않았지만 속으론 움직이고 있었어. 그게 바로 지금 나오는 그 조사야. 그리고 그 조사 결과는 상상보다 더 클 거야. 그리고 그 진실은 한국을 바꾸게 될 거야. 그는 한국이 회복할 수 있다고 믿고 있었고 그것이 국민 개개인의 마음이 살아나는 일이 되어야 한다고 봤습니다. 사람들이 진실을 본다면 다시 깨어날 거야. 예전처럼. 아니, 그보다 더 강하게. 왜냐면 이번엔 속아서가 아니라 스스로 본 거니까. 그게 진짜 회복이야. 이든 러셀이 말한 조사는 정치적 발표나 언론의 발표가 아닌 그보다 깊고 오래된 관찰과 분석의 결과입니다. 그리고 그것은 한국이 다시 중심으로 올라서는 계기가 될 것이라고 그는 믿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 전에는 진실과 마주하는 불편한 순간이 먼저 올 것입니다. 그 순간을 이든은 소용돌이라고 표현했습니다. 한국은 곧 소용돌이 안으로 들어가. 근데 무서워할 필요 없어. 그걸 지나야만 나올 수 있어. 지금은 준비하는 시간이지. 숨을 고르는 시간. 그 다음은 밝을 거야. 그가 말했다. 흔적은 항상 남지. 문제는 그걸 볼 수 있느냐는 거야. 대부분은 못 봐. 안 보이게 잘 감춰졌거든. 그런데 미국은 그걸 보는 훈련이 돼 있어. 그리고 이번엔 너무 많이 보였어. 너무 어색했고 너무 조용했지. 그래서 더 의심스러웠던 거야. 그가 말하는 흔적은 단지 눈에 띄는 사건을 뜻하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오히려 너무 조용해서 이상했던 어떤 시기, 당연하게 지나간 것 같은 순간들, 그리고 그 순간들에 숨어 있었던 흐름의 단절. 그는 그걸 흔적이라 불렀습니다. 누군가는 계획했지. 뭔가를 숨기기 위해서가 아니라 방향 자체를 바꾸기 위해서. 흐름을, 이야기의 중심을, 그리고 사람들의 시선을. 그는 말했습니다. 처음 이 조사가 미국 내부에서 시작된 건 이상한 수치 때문이었다고. 공식적인 지표와 실제 체감 사이의 차이가 너무 크다는 보고가 들어오기 시작했고, 그 차이를 미국 정부의 데이터 분석팀이 검토하다가 뭔가 정돈되지 않은 구조적 반복을 발견했다고 했습니다. 표면적으로는 아무 문제 없는 것처럼 보이지만 너무 일정한 규칙성, 너무 고르게 분산된 수치들. 미국은 그것을 우연으로만 보지 않았다고 합니다. 그 시점부터 미국 내부에서 이건 다시 들여다봐야 한다는 결론이 내려졌고, 소수의 인원이 비공식적인 루트를 통해 정밀 분석을 시작했다고 이든은 말합니다. 한국은 겉으론 아무 일 없는 것처럼 보였지. 뉴스를 봐도 그랬고 사람들도 조용했어. 근데 그게 문제였던 거야. 왜 아무도 안 움직이지? 왜 아무도 묻지 않아? 그게 미국에겐 경고였던 거지. 진짜 조용할 때는 누가 조용하게 만든 거니까. 그가 말하는 이 시점, 그리고 이 정황. 시청자 여러분도 떠오르는 장면이 있을 것입니다. 어떤 시기, 어떤 순간, 그리고 그 이후 벌어졌던 일들. 공식적인 기록은 아무 일 없었다고 말하지만 사람들의 속마음은 그렇지 않았던 그 차이를 미국은 이상현상으로 본 것입니다. 이제 곧 그 내용이 나온다. 말이 아니라 증거로, 문서와 기록, 자료와 흐름. 그걸 세상에 내놓는 순간 모든 건 다시 시작이야. 지금까지 당연하다고 여겨졌던 것들 전부 다시 검토해야 할 거야. 누가 무엇을 했는지, 왜 그랬는지, 그때는 다들 알게 되겠지. 아, 그래서 그랬구나. 아, 그래서 그랬던 거구나. 근데 그걸 받아들이는 건 각자의 몫이야. 누군가는 부정할 거고, 누군가는 침묵할 거고, 누군가는 도망가려고 하겠지. 근데 누군가는 일어설 거야. 그게 중요한 거야. 진실은 누가 먼저 알았느냐가 아니라 누가 받아들일 준비가 돼 있느냐지.
그는 그 말을 하며 고개를 들었습니다. 마치 이미 결과가 눈앞에 있는 것처럼 말입니다. 그는 과거에도 조용한 이상 징후만 보고 거대한 사건을 예측한 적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 예언은 한치의 오차도 없이 맞아떨어졌습니다. 미국이 준비한 어떤 실체, 그 결과가 드러나는 시점을 명확히 언급하고 있습니다. 이든 러셀은 자신이 보았던 기이한 구조가 일정한 틀을 가진 설계였다고 믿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설계는 한국의 중요한 순간에 적용되었다고 강조했습니다. 그는 말합니다. 처음부터 의도된 거였어. 누군가는 알고 있었고 누군가는 침묵했지. 근데 미국은 모른 척하지 않았어. 한국은 미국에게 단지 우방이 아니거든. 거울이야. 거기서 벌어지는 일은 결국 미국에게도 되돌아오는 거야. 그래서 들여다본 거고, 그래서 끝까지 파헤친 거지. 근데 이게 끝이 아니야. 이게 시작이야. 그의 말은 늘 그렇듯 단정적이었습니다. 그 말 속에는 지금은 누구도 보지 못하는 다음을 이미 보고 있다는 확신이 담겨 있었습니다. 그는 다시 고개를 숙이며 말했습니다. 한국은 이걸 이겨낼 수 있어. 고통스러울 거야. 하지만 그걸 겪어야 진짜가 되는 거지. 누가 뭐라고 해도 진실은 결국 드러나. 그리고 진실은 한국을 다시 중심으로 끌어올릴 거야. 그것만은 변하지 않아. 누구도 예상하지 못할 방식이야. 조용히 시작될 거고 단 한순간에 전부 뒤집힐 거야. 한국은 그날 이후 절대 예전으로 돌아가지 못할 거야. 근데 그게 나쁜 게 아니야. 그게 정상이거든. 이제야 본래 위치로 되돌아가는 거니까. 이든 러셀은 이번엔 그 시점까지 말했습니다. 언제쯤 어떤 방식으로 그 조사의 결과가 드러나게 될지에 대해 그는 이전보다 훨씬 더 구체적이고 단호한 어조로 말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이 끝나기 전이야. 아주 고요한 시기일 거야. 사람들은 아무 일 없는 것처럼 지내고 있을 거고 언론도 평온할 거야. 근데 그 속에서 아주 작은 소문처럼 시작돼. 보고서 하나, 문서 하나. 근데 그게 퍼지기 시작하면 속도가 달라져. 처음엔 믿지 않겠지. 근데 그 문서가 진짜였다는 게 증명되는 순간 사람들이 움직이기 시작해. 누가, 언제, 왜, 어떻게. 질문들이 폭발하듯 쏟아지고 해명이 불가능한 것들이 튀어나오지. 그리고 그걸 미국이 인정하는 순간 모든 게 공식화돼. 그는 미국의 움직임을 조용하지만 절대 멈추지 않는 바늘에 비유했습니다. 겉으로는 아무 말도 하지 않지만 내부적으로는 모든 퍼즐이 다 맞춰져 있고 그 마지막 조각을 꺼내드는 순간 더 이상 그걸 무시할 수 없는 흐름이 시작된다고 말합니다.
그건 정치가 아니야. 이건 정의의 문제야. 진짜가 무엇이었는지, 누가 어떤 방식으로 진실을 가렸는지, 그 모든 게 낱낱이 드러날 거야. 미국은 그걸 정보공개라는 형식으로 내놓을 거야. 그리고 한국은 그걸 외면하지 못해. 전 세계가 보고 있으니까. 이든은 이번 예언에서 특히 강한 단어들을 사용했습니다. 그는 이 사안이 국가의 명운을 좌우할 수 있다고 표현했습니다. 그 정도로 그 결과의 파장이 크고 국민의 신뢰를 되돌릴 수 있는 결정적 순간이라는 것입니다. 그는 사건을 예언하는 것만이 아니라 그 이후 한국이 나아가야 할 방향까지 언급하고 있습니다. 그 선택의 갈림길에 서는 것이 바로 이천이십오 년 그리고 그 시기의 대한민국이라고 말합니다. 미국은 이미 결론을 내렸어. 자료는 다 정리됐고 시점만 보고 있어. 그건 내부 회의에서 결정될 거야. 근데 중요한 건 미국이 그걸 내부 기록으로 묻지 않을 거란 거야. 왜냐면 이건 동맹의 신뢰 문제니까. 한국은 그 자료를 보게 될 거야. 공식 보고서의 형식, 그리고 정보기관 내부 자료의 일부 공개, 그 모든 것이 예정되어 있다는 식으로 그는 단언하고 있습니다. 그날 뉴스는 다룰 수 없을 거야. 왜냐면 너무 크거든. 어느 한 언론도 단독으로 다룰 수 없어. 처음엔 외신에서 다룰 거고 한국은 며칠 동안 혼란스러울 거야. 누가 말해야 하지? 누가 나와서 설명해야 하지? 그 사이에 국민들은 이미 알아버릴 거야. 그리고 그때 진짜 변곡점이 시작돼. 모든 눈이 한 곳을 향할 거야. 그건 자발적인 게 아니야. 어쩔 수 없을 거야. 이미 미국이 움직였다는 걸 다들 알게 되니까. 그건 신호야. 이제 끝났다는 신호. 그는 그것을 신호라고 표현했습니다. 미국이 내는 하나의 조용한 신호가 한국 전체를 움직이게 만드는 기점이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예언의 끝자락에서 그는 다시 한번 강조했습니다. 지금 이 말이 믿기지 않을 수도 있어. 근데 곧 눈으로 보게 될 거야. 그리고 그날 많은 사람들이 말하겠지. 예전부터 뭔가 이상했어. 다들 눈치채고 있었어. 근데 그때는 이미 늦었지. 그때 중요한 건 누가 일어서는가야. 그리고 내가 분명히 말할게. 한국은 일어난다. 흔들려도 무너지지 않아. 왜냐면 진실은 강하거든. 거짓은 오래 못 가. 이건 시작이야. 그의 말은 단호했습니다. 그리고 그 안에는 오랜 시간 지켜본 자만이 가질 수 있는 냉정한 확신이 담겨 있었습니다. 그는 조용히 마무리했습니다. 이건 한국만의 일이 아니야. 전 세계가 그걸 보게 될 거고 다른 나라들도 그 흐름을 따르게 될 거야. 한국은 이번에 정의란 무엇인가를 세계에 보여주는 기준점이 될 거야. 그리고 그게 진짜 한국 국운의 상승의 시작이 될 거야.
한국은 다시 일어나. 사람들이 놀라겠지. 어떻게 이런 혼란 속에서도 중심을 잡을 수 있었을까? 근데 그건 외부에서 주는 게 아니야. 그건 이미 안에 있었던 거야. 먼지가 덮여 있었던 거지. 이번에 그게 걷히는 거야. 이든 러셀은 그렇게 말했습니다. 지금까지 그는 예언 속에서 경고를 주로 전달했습니다. 하지만 이제 그는 그 뒤에 펼쳐질 변화의 서막을 이야기하기 시작했습니다. 진실은 상처를 줄 수도 있어. 근데 그건 고치는 상처야. 한국은 그 진실을 마주하고 아플 거야. 혼란스러울 거고 누군가는 분노하겠지. 근데 바로 그때부터야. 본래대로 돌아가기 위한 준비가 시작되는 건. 그리고 내가 말할 수 있는 건 하나야. 한국은 그걸 감당할 수 있어. 생각보다 훨씬 더 강하거든. 그는 그렇게 단정했습니다. 그리고 그 말 속에는 어떤 확신이 담겨 있었습니다. 많은 나라들이 무너졌어. 진실을 외면했기 때문에. 하지만 한국은 안 그래. 결국엔 진실을 마주하고 다시 세워질 거야. 이번엔 더 단단하게, 더 투명하게. 미국도 그걸 알고 있어. 그래서 이 결과를 외면하지 않고 드러내기로 한 거야. 진짜 파트너로 다시 서기 위한 첫걸음이야. 그는 미국과 한국의 관계를 다시 언급했습니다. 한때는 가장 가까웠지만 오랜 시간 흐르며 형식적 동맹으로만 남아있던 그 관계. 그는 이번 계기로 두 나라가 다시 진정한 신뢰관계로 돌아설 수 있을 것이라고 보았습니다. 그는 신뢰라는 단어를 여러 번 반복했습니다. 진실이 드러난 이후 가장 먼저 회복돼야 할 것은 경제나 외교가 아니라 국민 내부의 신뢰라고 그는 말했습니다. 사람들은 너무 오래 혼란 속에 있었어. 뭔가 이상하다는 건 알지만 누구도 확신을 가질 수 없었지. 근데 이제는 달라. 확실한 그림이 나오게 돼. 누가 어떤 역할을 했고 무엇이 잘못되었고 어디서부터 틀어졌는지, 그리고 누가 그것을 바로잡았는지 그 과정이 다 드러날 거야. 한국은 그걸 보고 다시 길을 잡게 될 거야. 이건 역사적인 전환점이야. 그는 역사적인 전환점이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그 이후 한국이 어떤 모습으로 세계 앞에 서게 될지에 대해서도 설명했습니다. 다들 주목하게 될 거야. 어떻게 저 나라가 다시 중심으로 올라섰지? 무너지는 줄 알았는데? 근데 그게 진짜야. 무너진 게 아니었던 거지. 기다리고 있었던 거야. 타이밍을. 그리고 지금이야. 이 흐름이 지나면 한국은 다시 지도 위의 중심에 서게 돼.
동북아에서의 전략적 위치, 기술력, 문화력, 거기다 이제는 정의의 상징이라는 타이틀까지 얻게 되는 거야. 세계는 그런 나라를 신뢰해. 그는 한반도가 갖는 지정학적 위치와 영적인 흐름을 동시에 강조했습니다. 그리고 그 흐름이 다시 살아날 때 한국은 그 어떤 외세의 영향 없이도 중심이 될 수 있는 기반을 얻게 된다고 말했습니다. 예전에는 누군가의 보호를 받아야 했지만 이제는 달라. 이제는 지켜주는 역할이 돼야 해. 동아시아에서 그리고 더 넓게는 전체에서 흐름의 변화를 이끄는 나라. 그게 한국이야. 이든 러셀의 말은 그 자체로 예언이었습니다. 어떤 사건의 발생을 예측하는 것을 넘어 그 사건 이후 벌어질 흐름까지 정확히 꿰뚫는 방식의 언어. 그는 마지막으로 이렇게 말했습니다. 사람들은 모를 수도 있어. 지금은 조용하니까. 근데 곧 보게 돼. 전환점은 항상 조용히 시작돼. 그리고 한번 움직이기 시작하면 멈추지 않아. 준비해. 한국은 다시 일어난다. 그리고 이번엔 누구도 무시할 수 없을 만큼 단단해진다. 난 그걸 봤어. 그리고 말하는 거야. 그의 말은 끝났습니다. 하지만 그 말은 시작의 신호로 남았습니다. 이든 러셀은 지금도 미국 어딘가에서 조용히 다음 흐름을 지켜보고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지금 이천이십오 년 그 진실을 마주할 시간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대한민국은 흔들릴 것입니다. 하지만 무너지진 않을 것입니다. 이처럼 미국의 정치 분석가이자 예언가인 이든 러셀은 이천이십오 년 대한민국의 미래에 대해 예언했습니다. 그는 미국이 오랜 시간 동안 한국을 조용히 들여다보고 있었으며 그 결과는 한국의 국운과 한반도의 흐름을 바꿀 만큼 강력한 것이라고 예언한 것입니다. 이 조사는 대한민국이 진실을 마주할 준비가 되어 있는지를 가늠하는 하나의 시험인 듯합니다. 이든 러셀의 예언에 따르면 한국은 진실 앞에서 흔들릴 수는 있지만 무너지지는 않으며 이번 시기를 계기로 미국과의 관계가 새롭게 정립되고 세계로부터 신뢰를 받는 국가로 다시 도약하게 될 것이라고 했습니다. 예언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